지하철 타고 가다 보면 창밖으로 광고가 나타날 때가 있잖아요. 계속 달리고 있는데 어떤 원리로 그런 광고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답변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모션 포스터라는 거고요. 간단히 말해서 달리는 지하철의 특성을 이용해 지하철 외부에서 영사기를 돌리듯이 프레임을 순간순간 쏘아주는 겁니다. 그러면 달리는 지하철 안에서는 그 프레임들이 모아져서 하나의 움직이는 영상이 완성되는 것이지요. 이를 위해서는 달리는 지하철의 속도와 프레임을 쏘아줄 구간별 거리, 시간 등등이 치밀하게 계산되어져야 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잘 모르겠네요. 다른 분들이 답변 잘 해주시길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